윤석열 당선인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전화통화는 25분 동안 이뤄졌습니다. 북한 ICBM 발사 이전에 마련된 자리였는데 대화는 당선 축하에서 자연스레 북한 도발로 이어졌습니다. 윤 당선인은 우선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 실현과 한반도 정세의 안정적 관리를 위해 긴밀히 협력해가자고 밝혔습니다. 북한의 심각한 도발로 한반도와 역내 긴장이 급격히 고조돼 국민적 우려가 크다면서 전한 내용입니다. 시 주석은 양국을 이사갈 수 없는 가까운 이웃이라고 표현하며 양국 관계의 안정적 발전을 강조했습니다.
中央总书记 习近平在 主持主席发表重要讲话。
시 주석이 북한의 ICBM 발사에 대해 언급이 있었는지는 당선인 측이 밝힌 내용이나 중국 언론 보도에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.
他强调，尊重和保障人权。
북한의 ICBM 발사의 전날 직접적인 입장을 내지 않았던 윤 당선인은 오늘 북한에 엄중하게 경고한다.